어느 연구원들이 해파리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성체가 된 해파리를 연구실에 뒀는데 이들은 까먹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이들은 다시 해파리를 담은 병으로 갔는데 성체 해파리는 없고 어린 해파리가 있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었던 걸까요? 이 기이한 현상을 본 연구원은 계속해서 관찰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알아냅니다. 이 해파리는 자라면 무한히 살 수 있음을요. 이 해파리는 홍해파리 혹은 불사해파리라고 불립니다. 보통 해파리의 삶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정이 이루어집니다. 수정이 이루어지는 방식은 둥둥 떠다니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수정이 이루어지는 무성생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유성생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미숙한 상태가 됩니다. 이 시기를 플라눌라라고 합니다. 플라눌라 시기에 해파리는 빨리 헤엄쳐서 어딘가에 붙습니다. 바위나 바다 바닥, 배 선체 같은 곳에 말입니다. 그리고 폴립이라는 발달 시기를 맞이합니다. 폴립 시기 동안 해파리는 여러 개의 폴립으로 자라고 섭취하는 기관을 공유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폴립은 독립합니다. 이제 폴립은 에피라 시기를 맞이합니다. 작은 해파리의 형태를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시간이 또 지나면 메두사 시기를 맞이합니다. 흔히 보는 성체 해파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이것이 보통 해파리의 삶입니다. 홍해파리의 삶은 다릅니다. 수정하고 성체가 되기까지의 과정은 일반 해파리와 같습니다. 그런데 홍해파리가 메두사 시기에서 몹시 다치거나 많이 굶는 등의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 죽지 않고 스스로 쭈그러듭니다. 그리고 폴립 시기로 돌아갑니다. 폴립이 된 홍해파리는 에피라 시기를 맞이하고 메두사 시기를 맞이합니다. 이를 반복하면 영원히 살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홍해파리가 영원히 살 수 있다고 해서 안 죽는 건 아닙니다. 천적에게 잡아먹히거나 심각하게 다치면 죽습니다. 그럼에도 이론상 안 죽을 수 있는 동물이 세상에 얼마나 될까요? 홍해파리를 잘 연구하면 암 치료에 단서가 될 만한 것을 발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죽어야 할 세포가 죽지 않고 계속 사는 것이 암인데 홍해파리도 다른 생물 같았으면 죽어야 하나 자기 세포를 손봐서 안 죽습니다. 홍해파리가 세포를 손보는 방식을 연구하면 암 치료에 도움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홍해파리를 잘 연구하면 인간의 노화를 없애는 방법을 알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무한히 살 수 있는 해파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현상에 대해 기록한 한 연구원은 말합니다. 쉽게 키울 수 있는 생물만 연구하고 관찰하면 자연의 경이로움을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요. 새로운 발견을 위해 힘쓰시는 과학자분들을 응원합니다.